자, 1번. 자, 미래 전략 산업을 지원을 강화하겠대요. 자, 칠판 잠깐 쓰지 마세요. 오늘 쓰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R&D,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와 그 다음에 통합 투자 세액공제가 있죠. 요렇게 세액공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건 어떤 연구 인력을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뭐 비용일 거고요. 이거는 거기에 관한 기계장치들을 사는 건데 여기서 그죠? 보면 뭐예요? 먼저 R&D에 대해서 국가전략기술, 그러니까 이 R&D 보면 그냥 일반적인 게 있고요. 신성장 원천 기술이라는 게 있고 국가전략기술이라는 게 있죠. 갈수록 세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민감한 게 국가전략기술인데 요 국가전략기술에 대해서 밑에 보면 원래는 7개 분야에 71개 기술에 대해서 이런 거를 R&D를 하면 세액공제를 주는데 이번에 8개 분야니까 1개 분야가 늘고 이게 인공지능 분야예요. AI가 늘어나는 거예요. 인공지능 분야가 하나 추가가 됐고 그 다음에 기술은 분야별로 이 71개가 78개로 7개가 늘어나는데 오른쪽에 나오죠. 주로 인공지능과 관련되는 것들과 미래형 운송 이동 요렇게 7개가 인공지능과 관련된 것 5개, 미래형 운송 이동 그거 보면 인공지능형 자율운항이라고 있죠. 이게 뭐 어떤 미래형 선박 뭐 이런 거라고 그러네요. 용어도 어려워서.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기술을 개발하는 R&D도 이 국가 전략에 해당이 돼서 좀 더 많은 연구 인력 개발비 세액공제가 된다 이런 뜻이고요. <clears throat> 해당되는 건 이제 대기업들만 해당이 되니까 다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통합투자, 기계장치를 살 때도 역시 국가전략 기술에서 아까 보셨던 인공지능 분야의 세 개 분야가 세 개 이 시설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역시 똑같이요. 같이 붙은 거고요. 문제는 적용 시기인데 2025년 7월 1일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이대로 되면 내년이 아니라 지금 요런 것들에 대한 거는 7월 1일 이후에 R&D가 나간 거, 7월 1일 이후에 기계를 산 것들이 세액공제가 된다라는 건데 예외가 올해 1월 1일부터 소급 적용되는 게 있어요. 이거 올해예요. 올해. 뭐냐면 <clears throat> 거기 보면 아까 인공지능에서 미래형 운송수단 중에 인공지능형 자율운항과 관련된 거 있다고 그랬지. 이게 뭐 미래형 선박이라고 그러네요. 그놈은 1월 1일, 그러니까 올해 1월 1일 이후부터 나간 R&D도 세액공제 통합투자에 걸립니다. 다만 주로 잘 아시지만, 그죠 여러분, 이거는요, 그죠? 이거는 주로 대기업들이 주니까 하나 넘기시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3페이지에 AI, 그러니까 아주 우수한 박사, 자연 이공계 쪽의 박사학위가 받은 분들이 외국에서 근무하다가 우리나라로 돌아오시면 이런 게 이분들의 소득세가 올 10년에 50% 감면인 것들이 2028년까지 돌아오시면 된다. 연장, 소득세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로소득세를 50% 감면해 드리는 기간이 연장이 됐고요. 4페이지에 반도체 뭐 이런 감면이다, 관세 이런 거니까 이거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5페이지에 가서 이건 세액공제가 하나 신설이 됐어요. 웹툰 컨텐츠 제작 비용인데, 그러니까 웹툰 만화 아시죠? 저도 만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웹툰을, 이 웹툰 만화들은 이런 거를 제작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공제 비용들이 나오고요. 요것들은 10% 이런 비용에 중소기업은 15%를 세액공제를 해주는 것들이 내년부터 신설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웬만한 거 없으면 다 내년부터 시행이 된다나 아니죠. 그죠? 세액공제가 하나 신설이 됩니다. 조특법 25의 8조가 신설이 된답니다. 넘어가셔서 그 다음에 영상 콘텐츠, 이런 게 우리가 말하는 뭐 이런 거 있죠. OTT 콘텐츠들인데, OTT 콘텐츠 드라마 영화들인데, 이게 원래가 중소기업은 15%고요. 대기업은 5%예요. 원래 중견은 뭐 10%라고 그렇게 보신다면, 그래서 이번에 대기업이 5%인데 이거를 대기업도 10%로 올려줘요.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이런 OTT나 이런 거를 많이 만들면 세액공제가 5% 되던 거를 10%로 올려주겠다라는 겁니다. 내년부터요. 뭐 너무 중요한 것 같진 않고요. 또 문화산업 전문회사, 그렇죠? 이런 전문회사에, 그러니까 뭐 영화나 이런 것들을 OTT를 만드는 이런 회사들이 문화산업인 전문회사인데 여기에 출자하시면 3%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이게 원래 대기업이 문화산업 전문회사에 출자하는 건 세액공제가 안 돼요. 중소중견인데 내년부터는 대기업들, 그러니까 이런 뭐 그쵸, K 컨텐츠라는 게 세계를 장악하잖아 지금, 그렇죠? 그걸 확대하자, 대기업도 투자해라 이런 데다가 그러면 세액공제가 3%가 됩니다. 넘어가 주시고요. 다음 중요하지 않은 것들 빨리빨리 넘기고요.
우수 선화주 기업의 세액공제입니다. 이거는요, 그렇죠. 그냥 왼쪽에 당구장, 국적선사 장기 운송계약을 체결하는 등 선주화주 간 상생협력 노력이 우수하다고 해수기업이 인증한 기업이면 이런 거에 따라 일정한 세액공제가 되는데 해당되는 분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기본공제 요건이 운송비용을 물동량으로 바꾸고, 공제율이 요거를 기본을 뭐 약간 줄이고요. 줄이고 그 다음에 추가 공제라는 거를 늘린 겁니다. 해당되시는 분들만 보시면 되니까 안 보셔도 되겠고요. 다음 9페이지는요. 똑같아요. 이제 R&D와 또 통합투자세액공제 중에 이번에는 이 신성장 원천기술 쪽에 대해서, 그렇죠? 원래가 14개 분야에 273개인데 274개 하나 뭐요? 방위산업 분야가 늘어납니다. 방위산업 분야에 이걸 하시면 이건데 이것도 똑같이 맨 밑에 적용시기 보시면 7월 1일 이후에 나간 거 R&D 세액공제, 7월 1일부터 통합투자세액공제가 되는 소급 적용된다라는 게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전략과 신성장 원천에서 올해 이런 것들 개정되는 거 올해 반영되니까 조심해 주시고요.